자, 삼 번 문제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에 부정적분을 large F라고 했을 때 두 함수 에프엑스와 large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자, 영하고 이 사이일 때는 삼 차 함수를 줬어요. 미지수 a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모든 정수 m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한다. 자, 그러면 얘는 미분계수 정의를 나타내는 식이죠. 미분계수 정의를 나타내는 식인데 large F를 적분한 그 부정적분이 g라고 했을 때 만약에 g함수라고 그러면 얘는 어떤 식으로 나타낼 수 있냐면 지금 앞부분 이 부분을 어떤 식으로 나타낼 수 있냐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얘를 적분한 게 g 함수라 그러면 g의 m 플러스 h 마이너스 g의 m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얘는 g 함수를 미분한 g prime m이 되는 거예요. 미분계수 정의예요. 근데 g를 미분하면 아까 large f가 된다 그랬으니까 large 에프엠이에요. 그죠? 근데 그거랑 large f m 플러스 이랑 어떻다? 똑같다. 어? 이거가 굉장히 큰 힌트가 되겠네? 와, 대박. 왜요? 적분 구간이 만약에 m부터 m 플러스 이까지라면 small 에프엑스를, small 에프엑스를 적분 구간이 만약에 m부터 m 플러스 이까지라 그러면 얘는 large f x가 적분하면 이렇게 될 것이고 m부터 m 플러스 이까지라 그러면 얘는 large f m 플러스 이에서 large 에프엠을 빼겠죠. 근데 그게 얼마가 된다? 영이 된다는 거지. 얘랑 얘랑 함수값이 똑같으니까. 그죠? 그래서 적분 구간이 이라면, 적분 구간의 간격이 이라면 아, 얘는 영이 되는구나. 여기서 조건은 모든 정수 m이라 그랬어요. 아, 그러면 m하고 m 플러스 이 요게 정수면 되는 거고 간격이 이만 된다면 적분 구간은 영이다. 끝났죠. 자, 그러면 영부터 십오까지 정적분할 겁니다. 영부터 십오까지 정적분을 할 거고 적분 구간이 이만 된다면 영이 된다는 것을 파악했기 때문에 우리는 영부터 십오까지 얘를 정적분을 할 건데, 자, 십오까지는 총, 어, 이씩 나눠봐도 영하, 그 일만큼의 간격은 딱 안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둘 거냐면, 어, 이 뒤쪽으로 우리가 영하고 이 사이일 때 함수를 줬기 때문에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dx 더하기 integral 일부터 삼까지 적분 구간이 이죠. 에프엑스 dx 이런 식으로 적게 되면 뒤쪽에 전부 다 이씩 해서 integral 십삼부터 십오까지 fx dx 이렇게 적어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얘들은 전부 다 뭐가 된다? 영이 될 아이들이죠. 그럼 나는 이것만 구하면 되겠네? 그죠? 이거를 구하려고 보니까 에프엑스에서 뭐가 없다? a가 없어요. 그래서 그 a를 구해볼 겁니다. 자, 지금 심플하게 영하고 이 사이에서 에프엑스를 fx 갖고 올 겁니다. x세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a를 적분을 하게 되면 영이 될 것이다. 거기에서 우리는 a를 찾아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를 적분하면 사분의 일 x 네제곱 플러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가 됩니다. 영부터 어디까지? 이까지 정적분할 겁니다. 자, 그러면 얘는 이의 네제곱이니까 십육이니까 사죠. 더하기 사, 팔 플러스 이에이. 영을 집어넣게 되면 어차피 영이니까 얘는 영이에요. 그래서 a는 얼마다? 마이너스 육이에요. 자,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육인 걸 알았으니까 얘를 그대로 계산해 볼 겁니다. 나는 얘를 에프엑스를 적분한 아이가 a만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죠. 적분할 겁니다. 사분의 일 x 네제곱 플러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육엑스가 될 것이고 적분 구간은 영부터 일까지. 자, 그러면 일 넣은 게 답이 되는 거죠. 사분의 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육. 정답은 마이너스 사분의 십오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여기 정답이에요.